이더리움 바닥론 솔솔 비앙코 리서치 대표 ETH, 더 오를 것. 시가총액 기준으로 비트코인, 비코인, BTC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 이더리움 에더리움, ETH는 불과 몇 주 전 4,000달러가 훨씬 넘는 고가에 도달한 후 3,000달러 아래로 다시 거래되고 있다. 이더 ETH는 28일 한국시간 오후 2시 20분 현재 2,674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이더 가격은 장중 2,866달러까지 올랐지만 2,900달러와 3,000달러 저항 돌파에 실패했다. 현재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은 3,144억 달러 규모이며 도미넌스 시총 비중은 18.7% 수준이다. 이날 암호화폐 전문 매체 뉴스BTC의 애널리스트 토니 스필라트로는 현재 이더리움 시장은 2017년 bull market 강세장과 이후 장기간 bear market 약세장이 펼쳐졌던 상황과는 달리 이더리움 기반의 DeFi 탈중앙금융과 NFT 대체 불가 토큰 시장의 성장세, 여기에 더해 first mover first mover로의 이점으로 기술적 후퇴에도 불구하고 펀더멘털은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진단했다. 그는 이더 가격이 4,000달러에서 10,000달러까지 간다고 했다.